칠흑 같은 바다에 남자 두 명이 표류 중이었습니다. 안타깝게도 여성분은 차에서 나오질 못했습니다.
급발진인 것 같다 이렇게 주장을 또 합니다. 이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.
들어가는 입구부터 도대체 여기를 어떻게 들어간 건지.
각도까지 철저히 계산해서 일부러 빠졌다는.
을 보다가 좀 당황했습니다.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?
어? 어? 어떻게 이런 <laughs> 있죠?
차량 인양 당시에는 창문 네 개가 열려져 있었습니다.
아, 그 안에서 또 못 나오게 이렇게 했을 수도 있겠다.
믿겨지지가 않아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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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돼?
실종자는 탄탄한 건설사 사장이었습니다. 폭탄주 두 잔을 마시고 온몸이 축 늘어진 게 의식이 없어 보일 정도였습니다.
이 차를 타고 대구로 갔다고 합니다. 트렁크 쪽으로 가서 뭔가를 꺼내는 것이 보였습니다. 오른손을 뭔가 탁 돌리더라고요.
어?
여기에 뭘 탄 거 아닌가요?
실종 다음 날 새벽 한 주유소를 왔다 갔다 합니다.
뭘 들고 다시 차에 타더라고요.
어? 그럼 저 차 안에 사장님이 있다는 거예요?
끝까지 가보자. 증거 나오면 내가 입을 열게.
범인한테서 그런 말을 처음 들었습니다.
너무 교만하다.
참 황당하네.
너무 교만해요.
콘텐츠 공작소. 즐겨봐 E채널.